가난한 집 딸이 무슨 사모님 노릇을 하겠어. 부모도 없이 자란 아이가 제대로 된 예절 교육을 받았을까? 안녕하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 얼음장처럼 차가운 말이 울려 퍼진 곳은 바로 서울 강남구 청담동. 별들이 내려와 식사를 한다는 최고급 식당 라시엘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천장에서 쏟아지는 거대한 수정 등불 아래 스물일곱 살의 초등학교 교사 한소영은 세상이 통째로 무너져 내리는 듯한 굴욕감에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삼 년간 사랑을 키워온 남자친구 최민준의 어머니 김여진의 입에서 나온 말은 날카로운 유리 조각이 되어 소영의 심장 가장 깊은 곳을 후벼 팠습니다. 그녀의 옆에서 값비싼 양주를 홀짝이던 아버지 박태원은 우리 민준이 앞길을 막을 순 없지라며 음흉한 미소로 동조했습니다. 소영은 오늘을 위해 할머니가 물려주신 유일한 보물인 소박한 진주 목걸이를 하고 가장 아끼는 단정한 감색 재킷을 입고 나왔지만 그 모든 정성은 잔인한 모욕 앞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자리에서 일어서자 김여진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역시 그 정도 수준이야. 저런 애가 우리 집안에 발을 들일 뻔했다니. 소영은 이것이 단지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사이에 서글픈 비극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리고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참혹한 굴욕이 이십이 년간 단단한 용암처럼 굳어있던 거대한 비극의 뇌관을 건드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날 밤 아홉 시, 모든 불빛이 잠든 듯한 소박한 집으로 돌아온 소영은 더 이상 눈물을 참지 못하고 할아버지 한국진의 품에 안겨 무너졌습니다. 그녀의 어깨를 다독이는 할아버지의 손길은 따뜻했지만 손녀의 울음 섞인 이야기를 듣는 그의 눈빛은 분단위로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평생 온화하고 자상하기만 했던 할아버지의 얼굴에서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냉혹한 분노가 피어올랐습니다. 내 손녀를 부모 없이 자랐다고 모욕해. 국진의 목소리는 낙엽 구르는 소리처럼 낮았지만 그 안에는 활화산 같은 격정이 들끓고 있었습니다.
소영이 슬픔에 지쳐 잠든 깊은 밤, 국진은 조용히 서재로 향했습니다. 낡은 책들로 가득한 평범한 책장. 하지만 그가 비밀스러운 순서대로 책 세 권을 누르자 책장 전체가 소리 없이 옆으로 밀리며 차가운 강철로 만들어진 금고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수십 년 만에 돌리는 다이얼은 삐걱거리는 비명을 질렀고 마침내 굳게 닫혔던 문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먼지 쌓인 대법관 한국진이라는 명패와 대통령에게 직접 받은 푸른빛의 청조근 정훈장, 그리고 역대 법조계 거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찍은 빛바랜 사진들이 그의 숨겨진 과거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십 년간 대한민국 사법부를 호령했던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순덕아, 나 다시 옛날로 돌아가야겠네. 아내 이순덕의 걱정스러운 눈빛에도 그의 결심은 이미 강철처럼 굳건했습니다. 감히 내 손녀를 건드려 뼈저리게 아주 처절하게 후회하게 만들어주지. 그는 수십 년간 오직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대한민국에서 오직 소수의 인물만이 아는 비상연락망 전화번호 공일공 일구팔이 엑스엑스엑스로 첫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통화가 끝나는 순간 박태호 가족의 화려했던 성은 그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사이 이미 거대한 붕괴의 첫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태호건설의 대표이사실은 고요했습니다. 강남 테헤란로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오는 통유리창 너머로 박태호는 어젯밤에 불쾌했던 만남을 떠올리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깟 초등학교 교사 하나 때문에 아들이 잠시 흔들렸다는 사실이 짜증스러웠지만 곧 정리될 사소한 해프닝이라 치부했습니다. 그는 곧 있을 오백억 원 규모의 신규 프로젝트 계약서에 서명하며 자신의 제국이 얼마나 견고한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은 바로 그 시각 서울의 한적한 동네 낡은 서재에서 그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힘이 그의 제국을 향해 조용히 칼을 빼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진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첫 번째 전화는 마치 오랜 친구에게 안부를 묻듯 다정했지만 그 내용은 비수와 같았습니다. 철수야, 나다. 태호건설 박태호에 대해 조용히 모든 걸 샅샅이 파악해다오. 특히 자금 흐름을. 전화를 받은 서울중앙지검의 김철수 부장검사는 군기가 바짝 든 목소리로 Yes, 대법관님, 즉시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두 번째 전화는 사 대 시중은행 중 하나인 대한은행의 박 행장에게 향했습니다. 박 행장, 나 한국진일세. 잘 지내는가? 다름이 아니라 태호건설에 나간 대출 오백억 원 말일세. 즉시 재심사 들어가게. 규정대로 아주 엄격하고 철저하게 말이야. 그 전화가 끊기고 정확히 한 시간 뒤 박태호의 사무실 전화가 불이 났습니다. 대표님, 대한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출 만기 연장이 불가하며 석 달 내로 원금 오백억 원 전액 상환을 요구한다는 공식 통보입니다. 박태호는 수화기를 집어 던질 뻔했습니다. 뭐라고? 오백억을 석 달 안에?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는 최근 자신을 견제하던 경쟁사를 떠올리며 이를 갈았지만 이것은 거대한 파멸의 서곡에 불과했습니다. 박태호가 자금 문제로 머리를 싸매고 있을 때 그의 아내 김여진은 전혀 다른 세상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강남 사모님들의 최고 사교 모임인 브이아이피 로얄 클럽에 참석하기 위해 수백만 원짜리 명품 드레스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어젯밤 그 수준 낮은 여자애를 쫓아낸 무용담을 어떻게 자랑할지 생각하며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약속 장소인 청담동의 한 갤러리 라운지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늘 그녀를 반갑게 맞이하던 모임의 회장 정미란이 싸늘한 표정으로 그녀를 막아섰습니다. 여진 씨, 미안하지만 오늘부터 우리 모임에 나오지 말아줘. 김여진의 화려하게 화장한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미란 씨, 갑자기 무슨 소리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주변의 모든 사모님들이 들으라는 듯 정미란은 차갑게 쏘아 붙였습니다. 당신 남편 회사에 대해 아주 불미스러운 소문이 돌고 있어. 우리 클럽의 품격을 떨어뜨릴 순 없지. 알다시피 여긴 아무나 들어오는 곳이 아니잖아. 사실 정미란의 시아버지는 한국진과 사법연수원 동기이자 수십 년간 우정을 나눈 막역한 사이였습니다. 어젯밤 국진의 전화 한 통, 내 손주 며느리가 될 뻔한 아이를 모욕한 여자가 있네. 그 집안 곧 무너질 걸세. 자네 며느리 모임에도 그 여자가 있다지? 라는 나지막한 말 한마디가 김여진의 화려했던 사교계를 하루아침에 잿더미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굴욕감에 얼굴이 새빨개진 김여진은 도망치듯 라운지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질투한 누군가의 모함일 거라 생각했지만 그녀가 겪은 사회적 추락이 남편의 재정적 위기와 같은 뿌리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자신들이 건드린 것이 잠자는 호랑이의 꼬리가 아니라 지옥의 문지기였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최악의 상황이라 믿었지만 진짜 지옥은 이제 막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김철수 부장검사의 사무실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밤샘 수사로 퀭한 그의 눈앞에는 산더미 같은 서류가 쌓여 있었고 그 중심에는 이십이 년이라는 세월의 먼지를 뒤집어쓴 낡은 사건 파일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태호 건설 공사장 붕괴 사고. 그는 마른 침을 삼키며 한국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대법관님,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비리 사건이 아닙니다. 상상 이상으로 끔찍합니다. 다음 날 국진은 김철수가 보낸 파일을 자신의 낡은 서재 책상 위에 펼쳐 놓았습니다. 그의 손가락은 서류 위를 천천히 마치 지뢰밭을 더듬듯 움직였습니다. 첫 장을 넘기는 순간 국진의 호흡이 멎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사일 태호 건설이 시공하던 초등학교 신축 공사장 붕괴 사고. 부실 공사로 인한 명백한 인재 에이렌 사이. 당시 현장 근처를 지나던 젊은 부부가 무너진 철골 구조물에 깔려 즉사했습니다. 국진의 눈동자가 지진이라도 난 듯 격렬하게 흔들렸습니다. 사망자 명단에 적힌 두 개의 이름, 한성호, 이미라. 그것은 바로 국진의 외아들과 며느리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유족사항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딸 한소영 당시 만 다섯 살. 국진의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습니다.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듯한 충격. 박태호, 네 놈이 내 아들을 죽인 원수였어. 그런데 그 아들이 내 손녀를. 복수는 이제 피로 얼룩진 정의의 심판이 되었습니다. 그의 눈에서 흐르던 것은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이 년간 응축된 분노와 슬픔이 녹아내린 용암이었습니다. 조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판도라의 상자처럼 파헤칠수록 더 끔찍한 진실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십이 년 전 박태호는 뇌물과 협박으로 사건을 은폐했습니다. 당시 부실공사를 증언해야 했던 현장 감리자는 재판 직전 돌연 진술을 번복하고 종적을 감췄습니다. 김철수 검사는 마침내 그 이유를 밝혀냈습니다. 대법관님, 당시 현장 감리자를 직접 만나 회유하고 거액의 돈 봉투를 건넨 사람이 바로 김여진이었습니다. 김여진. 그녀는 당시 유력 정치인이던 자신의 아버지를 등에 업고 사건 은폐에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가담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돈에 눈이 먼 오만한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직접 살인사건의 증거를 묻어버린 피 묻은 공범이었습니다. 한국진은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보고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눈꺼풀 뒤로 며칠 전 레스토랑에서 자신의 손녀를 향해 독설을 퍼붓던 김여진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 여자가 자신의 손으로 내 며느리를 죽게 만들어 놓고 이십이 년이 지나 그 딸에게 똑같은 모욕을 준 것이었군. 하늘이시여, 어찌 이런 악연이 있단 말입니까? 국진은 차갑게 읊조렸습니다. 용서? 이제 그 단어는 내 사전에 없다. 그의 목소리는 겨울 시베리아 벌판의 바람보다도 차가웠습니다. 이제 박태호와 김여진에게 남은 것은 오직 파멸뿐이었습니다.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처절하고 완벽한 파멸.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한국진의 손끝에서 시작된 올가미는 박태호와 김여진의 목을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조여오고 있었습니다. 국진의 지휘 아래 태호건설의 모든 하청업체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계약 파기 통보를 보내왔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사업 파트너들은 전화를 받지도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국세청은 익명의 제보를 근거로 특별 세무조사에 착수했고 검은 양복을 입은 조사관들이 들이닥쳐 회사와 집의 모든 서류를 압수해갔습니다. 패닉에 빠진 박태호는 자신의 호화로운 사무실에서 미친 사람처럼 소리쳤습니다. 대체 누가, 어떤 놈이 감히 나 박태호를 이렇게까지. 그의 아들 최민준이 창백하게 질린 얼굴로 떨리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버지, 혹시, 혹시 소영이, 소영이 할아버지가... 박태호는 아들의 멱살이라도 잡을 기세로 코웃음을 쳤습니다. 정신 차려. 시골 구석에 사는 볼품없는 늙은이가 뭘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의 심장 역시 불길한 예감으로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걷어찬 돌이 평범한 조약돌이 아니라 산사태를 일으키는 거대한 바위였다는 사실을 깨닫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들의 세상이 무너지기까지는 이제 단 몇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아홉 시 정각. 대한민국 모든 가정의 텔레비전 화면이 일제히 같은 뉴스로 채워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구의 앵커가 그 어느 때보다 엄숙한 표정으로 헤드라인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속보입니다. 이십이 년 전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태호건설 초등학교 공사장 붕괴 사건에 대해 검찰이 전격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당시 시공사였던 태호건설의 박태호 대표가 살인 및 증거인멸 혐의로 긴급 수배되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박태호와 김여진의 얼굴이 그대로 굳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앵커의 목소리가 한 톤 더 높아졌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당시 사고로 사망한 부부의 유족이 바로 한국진 전 대법관의 외손녀인 것으로 단독 확인되었습니다. 한국진 전 대법관, 그 이름이 자막으로 뜨는 순간 박태호의 손에 들려있던 값비싼 크리스털 잔이 바닥으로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김여진의 입에서는 비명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가난한 집딸 한소영의 할아버지가, 그 볼품없는 늙은이가 대한민국 사법부의 살아있는 전설, 호랑이 대법관으로 불렸던 한국진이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온 국민과 함께 동시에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김여진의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재구성되었습니다. 레스토랑에서의 모욕, 갑작스러운 사회적 고립, 남편 회사의 부도 위기. 모든 것이 하나의 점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아, 안 돼. 불가능해. 그녀의 뇌가 현실을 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강남 타워팰리스 펜트하우스 현관문이 지축을 울리는 소리와 함께 부서질 듯이 울렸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입니다. 문 여세요. 박태호 씨, 살인 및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체포합니다. 김여진 씨, 증거인멸 및 범인도피 혐의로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
문이 열리고 수십 명의 수사관들이 들이닥치는 순간 김여진은 그대로 실신했습니다. 차가운 수갑이 채워지는 박태호의 귓가에는 며칠 전 자신이 비웃었던 한소영의 할아버지 한국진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환청처럼 울려 퍼지는 듯했습니다. 감히 내 손녀를. 재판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지켜보는 가운데 박태호와 김여진의 추악한 과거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법정에서 그들은 한때 자신들이 무시했던 가난한 집 딸 한소영의 할아버지 한국진 전 대법관의 서늘한 눈빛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결국 박태호는 무기징역을, 사건 은폐를 주도했던 김여진은 징역 십오 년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들이 평생 쌓아 올렸던 부와 명예는 한순간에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강남의 호화로운 펜트하우스는 경매에 넘어갔고 수십억 원에 달하는 재산은 모두 동결되어 피해자 보상금으로 쓰였습니다. 아들 최민주는 살인자의 아들이라는 씻을 수 없는 낙인과 함께 사회적 지탄 속에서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상류층의 정점에서 군림하던 한 가족의 제국은 그들이 멸시했던 한 소녀의 눈물 한 방울에서 시작된 정의의 파도 앞에 완벽하고 처절하게 파멸했습니다. 그들이 남을 짓밟으며 쌓았던 모든 것은 결국 자신들을 짓누르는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몇 년의 세월이 흐른 후 소영은 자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따뜻한 사람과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결혼식 날 주례는 할아버지 한국진이 직접 맡았습니다. 그는 단상에 서서 온화하지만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가진 것의 크기가 아니라 타인을 대하는 마음의 깊이에서 어, 깊이에서 나옵니다. 오늘 제 손녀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을 가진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진실한 마음입니다. 소영은 눈부신 웨딩드레스보다 더 환한 미소를 지으며 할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목에는 여전히 할머니가 물려주신 소박한 진주 목걸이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겪은 모든 시련과 승리의 상징이었습니다. 어느 맑은 가을날 소영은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부모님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국진은 아들과 며느리의 묘비에 조용히 술을 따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성호야, 미라야, 이제야 이 아비가 밥값을 했다. 너희들의 억울함 이제는 편히 내려놓으려무나.
차갑고 무자비했던 복수는 끝났습니다. 이십이 년간 꽁꽁 얼어붙었던 진실 위로 비로소 따스하고 찬란한 햇살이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가해자들에게는 한 톨의 동정이나 용서도 없는 완벽한 파멸이, 그리고 상처 입은 영혼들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의의 승리와 평화로운 안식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일 년 후 봄바람이 따스하게 불어오던 어느 주말 오후, 소영의 집 거실에는 행복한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학교에서 가장 존경받는 교사가 되었고 그녀의 남편인 소아과 의사 이정호는 아이들의 마음까지 치료해주는 의사로 칭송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품에는 이제 막 첫돌을 맞은 아들 준호가 안겨 있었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할아버지의 지혜와 아버지의 따뜻함을 닮으라는 의미에서 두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한국진과 이순덕은 증손자를 바라보며 연신 미소를 지었습니다. 국진은 돋보기를 쓰고 동화책을 읽어주며 말했습니다. 준호야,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란다. 그 모습은 더 이상 복수에 찬 심판자가 아닌 세상에서 가장 인자한 증조 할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가정에 찾아온 평화는 단순한 행복을 넘어 오랜 고통 끝에 쟁취한 정의의 달콤한 열매였습니다. 같은 시각 교도소의 차가운 면회실 유리창 너머로 김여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화려했던 명품 옷 대신 수수한 죄수복을 입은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회한과 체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매주 교도소 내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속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면회를 온 아들 최민준 역시 과거에 오만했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지방의 작은 도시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소영 씨가 결혼해서 아이도 낳았대요. 행복하게 잘 지낸다고 합니다. 민준의 말에 여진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질투나 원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망가뜨릴 뻔했던 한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는 뒤늦은 참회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고 있었습니다. 소영과 한국진의 이야기는 청담동 상견례 사건으로 불리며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겉으로 보이는 부와 명예가 아닌 사람의 진정한 품격과 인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교육계에서는 소영의 사례가 참된 교육의 가치를 보여주는 본보기로 회자되었습니다. 그녀가 근무하는 초등학교에는 한소영 교사처럼 아이들을 사랑으로 가르치겠다는 신임 교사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와 정의로운 어른의 결단이 만들어낸 나비 효과는 차갑고 각박했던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고 세상은 조금 더 나은 곳이 되었습니다. 진실은 때로 더디게 걸어오지만 반드시 도착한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한국진은 이제 훌쩍 자란 증손자 준호의 손을 잡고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벤치에 앉아 무릎에 앉은 준호에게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준호야, 할아버지가 너에게 물려줄 것은 돈이나 큰 집이 아니란다. 그것은 사람을 보는 눈, 진짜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한국진은 이제 훌쩍 자란 증손자 준호의 손을 잡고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벤치에 앉아 무릎에 앉은 준호에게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준호야, 할아버지가 너에게 물려줄 것은 돈이나 큰 집이 아니란다. 그것은 사람을 보는 눈, 진짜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는 지혜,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의가 무엇인지 잊지 않는 굳건한 마음이란다. 이것들이야말로 할아버지가 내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지. 따스한 햇살이 두 사람의 머리 위로 쏟아져 내렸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평화, 평화롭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권력과 지위는 약한 자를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며 진정한 품격은 남을 멸시하는 오만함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소영과 정호는 서로의 인품을 존중하며 변함없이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끔찍한 사건은 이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하나의 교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람의 진짜 가치는 태어난 환경이나 가진 재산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행동으로 결정된다는 것, 그리고 거짓으로 쌓은 성은 언젠가 반드시 무너진다는 진리를 모두가 목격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진정한 사랑과 정의가 어떻게 승리하는지를 보여주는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로 남았습니다. 이십이 년에 걸친 길고 긴 복수와 정의의 여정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만약 당신이 주인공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행동했을 것 같으신가요? 비슷한 경험, 더커미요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